오늘 요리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가지.
먼저 오늘은 쑥 파우더를 넣은 쑥 파운드랑 그 다음 마들렌, 그리고 쑥 초코칩 쿠키랑 쑥이랑 견과류를 넣은 머핀을 만들 거예요. 나머지 마들렌이랑 쿠키는 휴지시키는 거라서 먼저 미리 반죽을 쳐놨고요.
네.
파운드는 휴지시킬 수 있는 그런 재료가 아니라 가지고 바로 시작할게요.
네.
먼저 버터를 안에 넣은 다음에 크림화 시켜줄 거예요. 설탕이랑 소금을 2번에서 3번 정도 나눠서 넣어줘야 돼요. 계란은 노른자 먼저 넣어줘야 돼요. 흰자 먼저 넣게 되면 계란이랑 버터랑 분리가 돼서 반죽 상태가 안 좋게 돼요. 반죽을 한 번씩 긁어줘야 골고루 섞여요. 곧 끝날 거예요.
아,
흰자는 한 번에 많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풀어서 넣어줘야 돼요.
다 됐나요?
네.
카메라에 대고 좀 보여주시겠어요?
네.
오, 걸쭉걸쭉.
근데 살짝 분리돼가지고, 네.
분리가 됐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죠?
계란을 한 번에 좀 많이 들어간 적이 있어서 버터랑 계란이랑 따로 노는, 그래서 가루를 빨리 섞어줄게요.
네. 아,
가루를 조금 섞은 다음에 전체적으로 해줄게요. 원래는 가루를 한 번에 넣어도 되는데 전 분리가 일어나서 한 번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분리를.
아하.
지금 좀 불안해요.
왜요?
분리 나면 안 부풀 수도 있어서. 반죽이 돌아왔어요. 원래 파운드는 밀가루랑 계란이랑 설탕이랑 버터랑 1대1대1대1로 들어가는 간단한 그런 디저트인데, 요즘 파운드 케이크는 예전에랑 좀 변형돼가지고
네. 네. 어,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레시피가. 파운드가 되게 퍽퍽한 거라서 우유나 생크림이 들어가기도 하고,
네. 어,
이대로 구우면 진짜 우유 없이 못 먹는 파운드가 되는데 저 생크림 넣어줄 거예요. 만약에 파운드 만들 때 손이 아프거나 그냥 다 된가?
네. 네.
다 됐나 싶어서 덜 섞는 분이 계시는데, 이렇게 부드러운 반죽이 돼야 돼요.
네. 네.
이렇게 광택이 나는?
광택이요?
광택 나잖아요. 반짝반짝.
카메라에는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아, 이거 잡혀야 되는데. 보여요, 보여? 광택?
어, 네.
아싸.
<laughs>
<laughs> 파운드 팬을 준비해서 짤주머니로 담아야 얘가 좀 양도 비슷하게 담기거든요.
네. 네.
이렇게 짤주머니 담아줘요.
얼마나 담아야 돼요?
보통은 두 번 나눠서 담아요. 왜냐하면 너무 많으면 원하는 대로 조절이 안 돼가지고 뭐든지 적당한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여줘야 되는데 이걸 찍어야 돼요. 봐봐요.
아, 잠시만요. 내가 또 빼야 돼요, 이걸.
<laughs> 이게 완전 기분 좋은 거라고요.
<laughs>
봐봐요.
기분 좋은 거라고요?
봐봐요.
나로서는 별로 좋지 않아요.
봐봐요.
보고 있어요.
완전 깔끔하지 않아요?
오.
영혼 좀 담아줄래요?
네?
아니에요.
영혼을 담아달라고요? 나 방금 진짜 영혼을 담은 건데?
아, 진짜요?
네. 아, 장난이야.
이거는 못생기게 했으니까 찍지 마요.
이거요?
네, 찍지 말라니까요. 자, 파운드 케이크는 탕탕 친 다음에 여기에 맞는 스크래퍼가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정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laughs> 숟가락으로 할게요.
네. 네. 네.
보통은 이 파운드 틀보다 좀 더 크고 낮은 팬으로 하는데, 저는 이게 가정에서 딱 적당하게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준비했어요.
네. 이거 그냥 네모난 틀 맞죠?
네, 근데 식빵틀이랑 오해하면 안 돼요. 식빵틀은 밑에 구멍이 3개나 4개 정도 뚫려 있기 때문에 구우면서 반죽이 밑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네. 네.
자, 얘네를 여기에다가 먼저 예열은 170도로 하는데 다시 165로 내릴 거예요. 속까지 익어야 되기 때문에 높은 온도라면 겉에만 익어요.
2시간 뒤.
어, 뜨거워. 어, 뜨거워.
어때요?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왔나요?
당연하죠.
원래 파운드 케이크 이렇게 생겼나요? 제가 파운드 케이크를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파운드가 은근 시중에 많이 없어요.
네. 그래서 그렇구나.
네, 보통 이렇게 생겼어요. 가운데가 이렇게 찢어져서 중간에 반죽이 올라와서 부푸는 형식이에요.
만족스러운 결과인가요?
네. 안 부풀 줄 알았는데 부푸는 것만으로도 만족.